네, 안녕하세요. 모닛골프 김종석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윙 궤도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뒷땅, top ball 많이들 나올 겁니다. 혹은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궤도는 백스윙을 들어서 정확한 궤도로 내려오지 못하고, 내가 올라간 궤도대로 내려오지 못하고 올라간 궤도보다 이렇게 몸이 뒤집히면서 어떻게 되죠? 좀 익스텐션 되시는 분들 있죠. 몸이 앞으로 익스텐션 되시거나, 혹은 내가 배치기를 한다, 혹은 내가 배가 이렇게 열리면서 좀 걷어치는 형태를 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연습할 수 있는 방법, 아주 효율적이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배치기를 하면, 익스텐션을 하게 된다면, 익스텐션 배가 이렇게 열리는 동작을 한다면 당연히 뒤를 칠 가능성이 커지겠죠. 뒤를 치면서 우측 푸시 볼이 분명하게 나올 수 있고요. 혹은 내가 배치기나 top ball 형태가 또 나올 수가 있죠. 익스텐션이 되면서 뻘쩍 일어난다고 하면 top ball 맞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연습을 해 보셔야 되는 방법은 웨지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웨지 52도, 혹은 56도, 좀 각도가 낮은 클럽은 좀 별로 안 좋고요. 각도가 좀 있는 웨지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측면에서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이 원리가 뭐냐면, 자, 공이 있습니다. 자, 클럽을 앞부분으로 해서 잡아주세요. 근데 이게 걸리죠. 걸리죠. 자, 백스윙에서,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죠? 자, 어드레스 서서 백스윙에서 안 걸릴 정도로 틀어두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백스윙에서 안 닿아요. 네, 백스윙에서, 자, 어드레스 서서 백스윙에서 안 닿고, 내려올 때도 안 닿고, 안 닿고, 안 닿고, 안 닿게 해주는 거죠. 자, 다시 어드레스를 서서 배치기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 들어서 내려올 때 클럽 건듭니다. 자, 다시 잘 잡아주고 백스윙을 들어서 안 걸리게끔, 다운스윙이 안 걸리게끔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 연습은 처음부터 세게 치시면 안 되겠죠. 채 부러지죠. 자, 잡아주고, 어드레스를 서준 뒤에 연장 같은 데에는 그냥 한 번만 세팅해 놓으시면 될 거예요. 연장 같은 때에 한번 세팅을 해 주시고, 그렇죠? 앞발에 밟으셔야 돼요. 이거 앞발에 밟아서 안 걸리는 각도, 그렇죠? 자, 안 걸리는 각도에 해놓고 어드레스를 쓴 뒤 백스윙을 들어봅니다. 안 걸리죠? 자, 하나, 둘. 그렇죠? 배가 다리도 안 떨어지기 때문에 일어설 각도가 안 나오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백스윙 때도 가볍게 쳐주세요. 처음에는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백스윙에서 안 걸리고 안 걸리고, 다리가 붙어있기 때문에 허리 회전이 조금 더 익스텐션 일어나는 동작이 아니라 조금 더 잡혀서 좀 체중이 뒤로 잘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다시 한번 백스윙 들어서 하나, 지금 걸렸어. 이건 다시 백스윙 때 걸리면 안 돼서 다시 잡고, 오케이, 하나, 둘, 스윙해주기. 어떻게 되죠? 몸이 자연스럽게 열리죠. 왜냐, 예전에 익스텐션 되신 분들은 뒤꿈치가 떨어지셨다고요. 뒤꿈치가. 그쵸? 채가 떨어지게 되죠. 자, 뒤꿈치가 배가 열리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클럽을 밟고 친다면, 클럽을 밟아주고 연습한다면 익스텐션이 아니라 회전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궤도, 스윙 궤도가 일정하지 못한다. 내가 백스윙을 들어서 내린 궤도가 같게끔 내려와야 되는데 같은 궤도로 내려오지 못한다면 이러한 연습 방법, 혹은 뭐 백을 세워놓고 연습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냥 클럽을 밟아주고 배치기, 발이 이렇게 뒤꿈치가 떨어지는 동작과 좀 전체적인 부분들을 잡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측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측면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어드레스를 섰습니다. 어드레스를 서서 지금 클럽 보이시나요? 클럽? 예, 제가 밟고 있는 건데요. 지금 오른발에서 밟고 있는 건데, 자, 클럽을 테이크어웨이를 했을 때 채가 안 닿죠? 채가 안 닿아서, 자, 채가 안 닿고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하고 임팩트가 되고, 하나, 둘. 그때에는 어떻게? 임팩트 이후까지 다리가 좀 잡혀있게 연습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어드레스를 서서, 그쵸? 테이크어웨이를 해봅니다. 테이크어웨이. 그때 안 걸리죠? 라인이 뭐 안 걸리는 라인에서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해서 안 닿게끔 해주고, 임팩트 때 배가 열리지 않게끔 좀 다운 시킨다는 느낌으로, 자, 하나, 둘. 네, 이렇게 해주신다면 여러분들도 배치기 익스텐션을 충분히 고치실 수 있습니다. 네, 측면에서도 이렇게 보셨는데요. 자, 정면에서도 이러한 느낌들을 찾아서 백스윙을 들어서, 아까 내가 예전 스윙은 이렇게 먼저 몸이 뒤집어져서 클럽이 닿다면 안 닿게끔 하려고 봤더니, 아, 좀 뭔가 좀 다운 시켜야 되는구나, 몸을 여는 게 아니라, 이런 걸 잘 느끼셨다면 하나, 둘, 치고 돈다 라고 생각해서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모닛골프 김종석이었고요. 뭐 다음번에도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